주지 않는다, 준다. 주지 않는다, 준다.
じゃあ、行ってくるよ。
그럼 다녀올게. 100골드니까 쪼잔하다고 얘기 안 하네. 사랑아, 재밌게 놀다 와.
ただいま。
스트레스가 없는데 웃지 않는다.
旦那様大変です。お嬢様の姿が見えません。
ただいま。ちょっと町の市場 まで行ってきた。
잠깐 거리 시장 갔다 왔어요.
ダメですよ。旦那様や私に 黙って遊びに行かれては。
가출은 아니야. 다행이야.
ああ、何か無駄遣いされましたね。
후. 아, 케이크를 먹고 왔구나.
お金がこれだけかかったわ。
체중이. 돈이 이만큼 들었어. 80골드. 아, 그렇구나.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이미 표정이 삐뚤어졌어. 아, 씨, 뭐야. 농땡이 피우는 거야? 헐, 대박. 어떡하지?
お前は今日までの約束だったな。
어떡하지? 잠깐만.
俺、ちゃんと働いた日数の給料じゃ。
얘야. 우리 딸이 이러면 안 되는데.
ケチ。
그 구두쇠가 아니라 돈이 없단다, 딸아. 우리 집에 돈이 없어.
ただいま。
딸이 착해졌다. 아, 돈이 거지가 되고 나서야 딸이 착해졌네. 그래, 괜찮아. 아, 예쁘다. 우리 딸 불량지수 없어졌네요. 시겁했네. 스트레스도 없고 착해졌다. 한 대 있으면 치겠네, 진짜. 착함과 재산을 털었어. 이제 돈이 없어요. 아, 돈이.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はい。
여러분, 전 이미 망한 것 같아요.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망필이야. 아까 전에 농사 3번 시켰다가 돈이 더 들었어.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기부했지, 용돈 줬지. 싸움을 배워야 되는데 돈이 없네요.
おお、よく働いた。ご褒美に日当を5割 増しで払ってやろう。
아, 진짜 돈이 없는 슬픔이 <laughs> 뭔지.
おい。
난 진짜 너무 슬프다. 돈이 없어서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딸 교육도 못 시켜주고 맨날 농사일만 시키고. 언니 아직 안 망했어요. 그렇죠? 괜찮겠죠?
おお、よ く働いた。
오, 수고 많았어.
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
이번엔 162골드야.
行ってきます。
용돈은 없지만 어쩔 수 없어요.
ただいま。楽しかったわ。
아, 이제 여름이네. 그럼 여름 옷을 입혀볼까?
애가 좀 자랐나? 147, 몸무게 41.
旦那様、お嬢様の健康管理はどういった方針でいきましょうか。
조금 튼튼하게.
その方針だと月々の食費は85ゴールドかかります。
80골드?
体力が向上するでしょう。
80골드가 들어간다고? 아니, 벌써부터 몸매가 좋은데. 아니, 나는 많이 먹어서 키를 더 크게 하고 싶은데 80골드면 엄청 먹는 돈이 없어서 많이 못 먹여. 다 단련. 격투술, 군사학. 격투술을 배우면 보낼 수 있는 건가요? 튼튼해서 <laughs> 불량해진대. 격투술을 배우면 저거 할 수 있어요? 돈 없잖아요. 아, 우리 딸 맨날 일만 하는데.
はい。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작년 1년 동안 돈 번 걸 가슴 2cm 커지는데 투자를 다 한 것 같아. 아니, 이럴 수가 있어? 아니, 더럽고 치사하게 1년 동안 벌어서 뭐 하는데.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가슴 곧 5cm도 아니고.
おお、よく 働いた。
여기 돈이라도 많이 줘야 될 텐데.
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ほれ。
아, 저거는 144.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 ぞ。
풍년 하나로 망했어요. F2를 누르면 엄청 빨라져요.
おお、よ く働いた。
아, 그래요?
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
行ってきます。
그래도 다시 중산층의 세계로 가고 있어요.
ただいま。楽しかった。
풍년 산 거예요? 끄덕끄덕. 좋아, 우리 딸 기분 좋아. 우리 딸 요즘 어때?
死んだ私のお母さんってどんな人 だったのかしら。
돌아가신 엄마 어떤 분이었을까? 그거 말고 다른 거.
お洗濯って丁寧にしなければダメなのよ。
공부. 세탁은 조심스럽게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공부를 못 가르쳐서 집 팔면 꽤 나을 것 같은데 집을 <laughs> 팔 수가 없어서요. 대도님도 2년인가 2년 반 정도는 계속 농사일 시키셨어요. 농부 되지 않았나요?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농사가 짱인가? 체력을 길러주니까 농사가 좋긴 한데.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월세로 가죠? 아, 그럴 순 없습니다.
おお、よく働いた。
대도님 마왕 루트 타셨어요.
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
<laughs> 그래요?
ほれ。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몰라. 난 내가 땡기는 대로 하겠어요. 내가 땡기는 대로 했는데 애가 어떻게 누구랑 결혼할지 모르겠어.
おお、よ く働いた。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る。
行ってきます。
좋아, 8월달. 다음 달에는 우리 사랑이 생일도 있고.
た だいま。楽しかった。まあ、
생일도 있고. 자, 농사를 계속하면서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8월달. 이번 달엔 모처럼 우리 딸 생일도 있고 하니까 바캉스를 갈까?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사나머니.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laughs> 사나머니. 열심히 일하라고? 생일 땐 역시 풍요한이죠. 아, 그건 아까 바로 먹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먹였는데?
旦那様、今日はお嬢様の誕生日です。
오늘 생일인데 갑자기 도도한 표정은 뭐지?
プレゼント を買いに行きましょうか。
はい、ここは雑貨屋ですよ。
우리 딸은 다 너무 비싸구만. 제 책을 사줘볼까?
書物は古今東西の書物の値段は120ゴールド。
가을이고.
はい、ありがとう。
인형은 있으니까 말이야. 우리 사랑이 생일 축하한다. 12번째 생일 축하해.
お嬢様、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 います。
아가씨 생일 축하드립니다.
これ。
嬉しい。お父様、ありがとう。
아, 이거 더빙이 너무 귀엽다. 심쿵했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더빙이 인간적으로 너무 심쿵한 거 아니에요?
おお、よく働いた。
나 우리 딸이랑 이제 바캉스 놀러 갈 거예요.
ご 褒美に日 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おれ。お前もよくうちで働いてくれるの。よし、日当をあげてやる。
오! 일당을 올려줬어. 오늘부터 일당은 14골드로 주도록 하지. 오, 대박. 행복한 일이 일어났다. 초반에 인형이 좋아요.
おお、よく働いた。
인형 사줬는데 또 인형으로 사줘요?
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おれ。
어디를 갈까요? 이번엔 여름이니까 바다 가고. 바다! 그래, 1년에 두 번은 아빠랑 여행을 가자꾸나. 세상에 우리 딸 다 컸어. 아가씨 같잖아 벌써. 작년만 해도 물가에서 내놓은 오동통한 미슐린 타이어 아기 같았는데 이젠 책을 들고 있으니까 세상에 많이 컸다. 어쩜 좋아. 소녀 가장이라 그런지 얼굴에서 벌써 애환이 느껴지는 것 같아. 책을 바다에 버리러?
お帰りなさいませ。海は楽しかったですか？
이 자식이 또 왔나?
旦那様、お嬢様、旅の占い。
겨울단인데? 점술가?
お宅の娘さんの将来をこの金額で占ってしまう。
미래의 금액으로 점쳐드리죠. 36골드면 좀 싼 것 같아요.
뭘까?
お宅の娘さんは将来平凡な 主婦になると。
아, 평범한 주부가 된다고 나왔습니다.
本当かな。
그럴 리가 없어. 우리 딸 아직,
旦那様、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給が、お嬢様も12歳になられ、これより新たに左官と狩人のアル バイトが選べる よう になります。
갑자기? 우리 딸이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어? 내가 밥을 많이 주지도 않았는데? 어라? 살쪘어. 살이 쪘나? 아닌데? 뭐야?
旦那様、お嬢様の健康管理はどういった方針でいきましょうか。そ の方針だと月々の食費は5ゴールドしかかかりません。
다이어트를 조금 시켜야 되겠군.
お嬢様の体重を減らしたいならこれでいきましょう。
다른 어머니 거울이죠.
ただ結構体力を消耗します。
좋았어.
かしこまりました。来 月からそういたし ます。
이번 달은 다이어트를 하도록 하지.
来たね。今度は誰に会いたいのだ。
아, 한 번 누르면 또 잘못.
わしなんかと親しくなっても大したことないぞ。女性に一番大切なものは気 品だと思うね。
쏘리, 쏘리.
いらっしゃい。お嬢さんに似合う 素敵な洋 服はいかが？
우리 딸에게 어울리는 옷이 없을까? 옷이 별로 다양하진 않네요. 가죽 드레스 새끼가 올라간다고? 수학자에 간다. 우리 딸이, 그래, 요리라면 가능할 수도 있지. 자, 이번엔 감수성이 좀 떨어지려나?
いよいよ国一番の料理人を決める日が 来ました。
이여여, 드디어 나라 제일의 요리사를 정하는 날이 왔습니다.
作る料理は自由。ただし太陽が西の城壁にかかるまでに完成させること。
<laughs> 농사지었으면 우승인데, 농사지는 왜 없는 거예요?
下ごしら え の材料も持ち込み可です。で は用意ドン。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제발 잘 되라.
はい、時間です。
영차.
では審査員の方々に試食していただきましょう。
과연? 이 할아버지가 지금 우리 딸 걸 먹고 있어요.
ああ、た まらんね、こりゃ。
에이, 못 견디겠군, 이건.
お口の中でふんわり。
입속에서 사르르 녹네. 네, 우리 딸이 평범한 주부가 돼도 좋아요.
ま あ、とってもジューシー。
괜찮아. 건강하고 행복하기만 하다면.
ああ、腹いっぱいじゃ。
그래서 상자는?
はは。では結果を発表。この料理に決定。
우리 딸은 하나도 안 들어가겠네.
やれやれ、なんとか綿棒。
うん、指まで舐めちゃう美味しさであった。
아, 감수성이 부족해서
なお2位と3位の料理はこのように決定しました。
<laughs> 안 되겠다.
いやー、残念でした ね。
역시 되지 않았어.
ちなみにお嬢様の得点です。
사랑이의 득점 58점. 우리 사랑이 58점이면 잘했어. 우리 딸이 벌써 말랐는데? 이렇게 급속도로 마를 수가 있어요. 좋아요.
旦那様、お嬢様の健康管理はどういった方針でいきます？
그렇다면
その方針だと月々の食費が30 ゴールドかかります。
무리하지 않게끔.
は、かしこまりました。
벌써 날씬해졌네요.
来月からそういたします。
이 정도는 거의 아이돌 수준. 자, 농장에 가서 일하자고.
はい。
자기 요리 먹어서 살 빠졌나 보다.
スケジュールに組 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
<laughs> 너무 어이없다.
スケジュールになんだかお嬢様の心が すさんで きてるような。
아, 자기 요리가 너무 맛이 없어서 살이 빠진 건가? 세상에. 아까는 일을 너무 시켜서 부었나요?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진짜? 딸 고무줄살. <laughs> 자, 오늘은 착실하게 일을 했다. 아, 우리 딸은 농사일에 <laughs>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 깨, 깨. 아무래도 농사일이 심상치 않아.
おお、 よく働いた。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
사실 나에겐 비밀이 있어.
ほれ。
너희 엄만 핑키걸이란다. 너희 엄만 아주 농사일도 잘하고 체력도 좋고 낚시도 잘했지.
額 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사랑이는 이끈 거 이끈건가요? <laughs> 두둥.
おお、よく働いた。ご褒美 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
사랑이 사실 핑크걸의 딸이었다.
ほれ。
行ってきます。
그래도 돈 많이 지금 좀 모았어요.
ただいま。楽しかったわ。
이제 벌써 어른 같다. 용돈을 좀 줘볼까?
私、もっと背が高くなりたいな。
전 키가 좀 더 컸으면 좋겠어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이제 좀 컸다고.
大切に使うわ。
49일도. 말하는 거 봐. 너무 착해. 요긴하게 쓸게요. 말하는 거 너무 예쁘다. 이러니까 용돈을 안 줄 수가 없지. 아, 귀여워. 근력이랑 체력은 아주 좋네요. 지능이 좀 떨어지지만 기품도 하나도 없고. 은근히 근데 새끼가 좀 있네. 업보는 없고 감수성. 그래, 감수성을 좀 더 키워줘야 돼. 아빠 추워요. 그렇구나. 우리 딸 춥구나. 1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근데 이 포즈는 아까부터 계속 이러고 있는 거니? 전 나중에 모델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까부터 이 포즈 생일에 한 줄 알았는데 이 포즈로 계속 1년을 <laughs> 하고 있네요. 음식이 높은데? 아니요, 음식 별로 안 높은데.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실행 고고고. 전화에 뒷목 잡은 건가?
고혈압이에요. <laughs>
額に汗 し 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아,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왼팔 담이 왔어요. 세상에. 우리 딸 짠하기도 하지. 돈 모아서 목면 드레스 사봐요. 아, 그러고 보니 어머님도 팔 올리는 거 좋아했었는데.
おお、よく 働いた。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
엄마를 닮았나?
ほれ。額に汗してし っかり働くんだぞ。
엄마도 가끔 그런 건방진 자세를 좋아하곤 했지. 학원은 언제 보내세요? 네, 내년부터 보내면 될까요? 돈이 너무 없어.
おお、よく働いた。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
行ってきます。
용돈 없이 거리로 놀러 나갔다.
ただい
어?
ま。楽しかった。
우리 딸 기분이 좋아. 역시 눈웃음이 예뻐. 응? 어! 나한테 윙크를 했어. 우리 딸 기분이 너무 좋은가 본데? 건강합니다. 솔직합니다. 어머, 우리 딸 윙크. 내가 역시 딸을 잘 키우고 있어. 우리 딸은 누굴 닮아서 이렇게 착한 거지? 그럼 12월 달이니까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아빠랑 스키장 갈까? 비타민 D가 부족한가 봐요.
額に汗し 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laughs> 아니야, 나한테 윙크한 거잖아. 이번에 저장할게요. 응? 이제 많이 먹어. 어제 농장일도 잘하고.
おお、よく働い た。
근데 저기서는 키가 안 크는구나.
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
오, 189.
ほれ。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겨울에 산에 데려가 보려고요. 풍요한 살 돈이 모였다. 풍요한 먹이면 돈 교육을 못할 것 같은데?
おお、よく 働いた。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ほれ。
이번엔 산이지. 아이고, <laughs> 귀여워. 세상에. 저렇게 망아지처럼 뛰어노는 우리 딸 아주 건강하군. 아, 예쁘다. 사슴이랑 같이 뛰어노네요. 신나게. 천진난만하게. 아구, 아구. 농장에서 맨날 말한테 먹이 주다 보니까 동물들이랑 되게 친화력이 좋았나? 딸한테 일만 시키고 계모 아니죠? 아, 아니에요. 에이, <laughs> 노경을 잡을 거야. <laughs> 에, 도망가자. <laughs> 저, 노경을 잡을 거야.
お帰りなさいませ。山は楽しかったでしょうね。
좋아. 딸과의 시간이 너무 좋았어. 어허, 이제 좀 교육을 해야 되겠죠? 우리 딸은 격투술을 좀 배워야 저길 보낼, 아, 검술을 배워야 된다 그랬지?
はい。
가자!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검술을 가보는 거야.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なんだ かお嬢様の心がすさんできているような。
고고! 검술 수업은 어떻게 될지.
おう、俺がこの 道場の師範、 姓はオール、名はレフト だ。
야, 내가 이 도장의 사범. 올 이름 레프트, 올레프트야.
レフトオールと呼んでくれ。俺の指導はちょっと荒っぽいが、実践的 で役に立つぞ。
샷! 아, 귀여워. <laughs> 아이고, 귀여워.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이게 부모의 마음인가? 아, 우리 딸이 제일 귀여워.
ひとまずこれで終わりだ。普段の稽古を怠るな。 おう、早速稽古に入ろうか。
아, 진짜 짱 귀엽죠, 여러분. 이야, 이야, 이야. 전투기술이랑 공격력 이렇게 하면 올라가는구나. 조금씩 성과가 나오고 있어요.
我こそはフランソワ・モーレ。
나는 프랑스 암모레.
この道場の看板、私がもらった。
이 도장의 간판을 접수하마. 도장 파괴자 뭐야, 저 사람은.
師範はいないのか？
에?
では看板 をもらっていくぞ。
사범은 없나 보지? 사범님 돌아가셨어. 사범님이 방금 나에게 검술을 가르쳐줬는데 사범님 벌써 돌아가셨다고? 그럼 나라도 싸워야 되나?
どうしよう。私が 戦うしかないかも。
아, 아니야. 아직 난 싸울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어떡하죠, 여러분?
待ちなさい。私が相手よ。
내가 공격해보겠어요.
ほう、小娘、ちっとは勇気があるようだな。
허, 꼬맹이. 짓밟아주도록 하지. 마법. Fireball! 피했다. 아, 11밖에 안 돼. 나 막았어. 아, 아니구나. 한 대 맞았는데. 누나다.
<laughs> この訓練所もこの程度か。では看板はもらっていくぞ。
도장이 간판을 뜯어갔어.
行ってきます。
젠장. 엄청 강한데?
ただい
응.
ま。 <laughs> 楽しかった。
그래, 우리 딸 간판 찾으러 가자. 2월 달이네? 아, 맞다. 저장 한번 하고.
水の星をつさ、記録場無事に記録しましたよ。
자, 저장하고요. 됐어. 왕자는 안 만나도 돼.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좋아. 1608. 한 손을 저렇게 1월에 벌써 지나갔어. <laughs> 왕자는 필요 없어. 우리 딸은 그냥 아빠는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단다. 아빠 같은 남자 만나서 말이지.
아, 검술은 도전 캐릭터에 <laughs> 맡겼구나. 아니, 뭐 그런 게 다 있어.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아니, 저 간판 뺏겼다고 도장에 운영을 안 해요. 사부님은 또 도대체 언제 돌아가신 거죠? 마음 갑시다.
額に汗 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왕자 따위 필요 없어요. 아, 나 진짜. 아빠랑 결혼하는 거 아니야? 이 동네에는 왕자 말고 다른 사람들은 없나요?
おお お、よく働いた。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ほれ。
다른 멋진 남자들은 없나요?
額に汗してしっかり働くんだぞ。
아직 연애할 나이는 아니지만 한 15살쯤부터는 연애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おおお、よく働いた。ご褒美に日当を5割増しで払ってやろう。ほれ。
문지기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行ってきます。
아, 예술을 올려야 되는구나.
ただいま。 <laughs> 楽しかった。
좋아. 옷을 갈아입자고. 따다다. 지금은 평범한 옷이 낫겠지? 예술을 좀 올려야 되겠네요. 예법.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예법을 배우자. 오, 사냥꾼, 미장이, 나무꾼. 무술을 해서 수행을 떠나는 거죠. <laughs> 아, 무술해야 되는데 격투술도 상관없으려나? 격투술도 올라가요, 여러분? 격투술도 검술처럼 올라가나요? 체력만 올라가는 건가? 어때요? 격투술은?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격투술은 별로예요. 아, 격투술은 방어예요? 예법을 배워보자. <laughs> 닭강정님 안녕하세요. 격투는 격투기술 올라가요. 아, 그래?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일단 예법을 좀 배워보고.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よくいらっしゃった。
잘 왔다. 이 늙은이는 예로부터 전해온 궁중예법과 예의 범절을 가르친 사람이지.
この 年寄りは古式にのっとったよしとは礼を生み、礼に従うこと で野蛮人から文明人に進化した。
이미 농장일을 많이 해서 예법은 글렀어요. 그래?
わしが知る古今の礼法をゆるゆるとお伝えしよ
기품이 올라가야 돼. 좋아.
う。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
다른 사람들도 만날 수 있죠.
では、古今の礼法をゆるゆるとな。
왕자가 아니더라도 귀족이라도. 농장일하면 저거 쭉쭉 없어져요.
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
行ってきます。
아, 그러면 다른 일을 해야.
ただいま。 <laughs> 楽 しかった。
우리 딸 왔니? 자, 이번엔 한번 가보자.
来 たね。今度は誰に会い。
근위기사?
私に誰が会いたいっ て？
누가 나를 만나고 싶어 한다고?
<laughs> 君のような貴婦 人ならいつでも 歓迎するよ。
<laughs> 그대 같은 귀부인이라면 언제나 환영이지. 이제 근위 기사랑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네요. 별로 우리 딸 사윗감으로는 좀 별로지만.
君、レディーとしての自覚を忘れないようにね。
인맥이 2 올라갔다. 좋아, 좋아. 거리를 그냥 나가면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누군가 사람을 만날 만한 데는 없는 건가? 요리, 가사돕기, 여관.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
요리를 갑시다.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역시 농사로 어깨가 넓어지니 만나시는군요. 그래, 기품하고 매력이 높으면 돈 들고 와서 청혼한 남자들이 있어요. 좋아.
おう、う ちでずっと働け ばいい料理人に仕込んでやるぞ。
우리 딸아이는 이제 우아하게 키울 거예요. 아, 요리를 하면 전투기술이 떨어지는구나. 실컷 배운 전투기술이 필요 없잖아.
よし、 見事な働きぶりだったぞ。俺ん特別に5割増しだ。
아, 이 게임이 이게 문제야. 그래서
おう、うちでずっと働けばいい料理人に仕込んでやるぞ。
실컷 돈 들여가지고 수업 시켰는데 전투기술이 다 떨어졌어.
よし、見事な働きぶりだったぞ。 俺んとこで働けば将来は特別に5割増しだ。
아, 이럴 수가.
行ってきます。
망필인데.
ただい
돈이 너무 없어.
ま。楽しかった。
하나를 올려놓으면 하나 떨어지고 진짜. 아, 정말.
来たね。今度は誰に会いたい。
장군의 도전.
将軍様、こんに。
무슨 볼일인가?
なんだね君は。ここは王様のお城だ ぞ。
아직 만날 수가 없군.
아, 진짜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 매력이 높으면 가출을 많이 해요. 아, 진짜? 요리하다 보면 조금씩 살이 쪄요. 아, 주워 먹어서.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잠깐만.
はい。スケジ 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하지만 예쁨을 가르치겠어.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では、古今 の礼法 をゆる ゆると な。
아, 이거 하나 하려니까 아예 그냥 처음부터 하나로 밀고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 우리 딸은 우아하게 키우겠어. 엄마의 농장에 물려가다 농장주가 되는 건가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우리 딸은 농장 일은 시키지 않을 거예요.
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では、古今の礼法をゆる ゆると な。
우아하게 멋진 남자한테 시집 보낼 거라고요. 오, 기품 많이 올라간다. 돈 잘 버는 거 하나, 쉬는 거 하나.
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
行ってきます。 ただい
아, 근데 수업할 때는 스트레스가 별로 없네요.
ま。楽しかった。
이제 6월 달에서 옷을 좀 바꿔 입어줘야 되겠다. 약간 통통해진 것 같은데, 우리 딸? <laughs> 잠깐만. 우리 딸 뭔가 통통해진 것 같은데? 43 정도면 통통하진 않은데?